안녕하세요. 윤에스더입니다. 처음 제 나이 30살 마닐라대 CCC와 함께 간 장면이에요. 요즘 우리 아이들이 저 없이도 이렇게 와서 장학금 받는 아이들인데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게 함께하는 장면들이고요. 아이들이 조그만 아이들부터 지금은 좀 많이 컸어요. 이 아이들부터 이렇게 성경 말씀을 암송하고 지금은 이사 가버린 우리 엔젤하고 마키는 이사 가버렸습니다. 늘 아이들이 이렇게 말씀을 읽고 암송하고 정말 너무 감사하는 세월이 됩니다. <laughs> 새소리 내고 있네요. 새소리. 아무래도 우리 크리스찬인 것 같아요. <laughs> 크리스찬이 아마 읽고 있습니다. 새소리 내고 이거는 손이 이 마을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제임스인데 손이 이렇게 좀 잘 두 개밖에 없는 아이들이고요. 오늘 말씀을 차례대로 동그랗게 원을 그려서 하는데 사진을 동그랗게 해달라니까 저렇게 찍어서 보내네요. 가까이서 이렇게 찍으면 되는데 이 장면은 오늘 저에게 참 눈물과 감동을 준 거고요. 이거는 이렇게 장학금 받는 애들은 이렇게 다 참여했고 장학금을 받지 않은 애들은 오늘 이렇게 왔다. 평상시 제가 이렇게 와도 많은 아이들이 오고 이거는 이제 위임해서 모든 일들 처리해 달라고 적었고요. 말씀을 이거는 적어보았습니다. 어제 택배가 왔어요. 오버룩하고 이제 필리핀에 보낼 수 있도록 그동안에 명절이고 코로나라서 못 보내고 있었는데 우리 필리핀의 아이들이 또 미싱지를 거기에서 신라메이가 미싱을 잘 다루기 때문에 특강을 한 3개월 정도 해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벌써 주문을 3개 정도 들어왔고요. 또 어느 분이 내년 5월에 쓰겠다고 또 3개 주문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이제 오늘 짐들이 들어왔습니다.
미싱이 도착이 되었습니다.
<laughs> 어제 도착했어요.
오버룩하고
너무 감사해요.
미싱. 지금 조금 전에 택배분이 미싱을 지원해주고 왔습니다. 오버룩하고 필리핀에 보내야 되는데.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난번에 이제 이거는 저가 새로 우리 제롬, 트리스탄 너무 많은 아이들이 함께 미싱하는 곳에서 이제 있고요. 이거는 돼지 막사 있는 옆쪽이고 제가 사는 곳입니다. 항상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태극기를 걸어놨었고요. 농구대에서 아이들이 농구를 해서 그러는지 키가 쑥쑥쑥 자랐어요. 이것은 뒤에 이제 위에 지붕이 동화처럼 날아가더라고요. 짚이요. 그래서 해놨고요. 아이고, 이번에 이제 한 달에 두 번씩 주는 장학금 받은 아이들이 외우는 중이에요. 말씀을. 다 지금 있을 동안에 외웠고 했거든요. 아유, 참 보고 싶습니다. 걔네들이. <laughs> 우리 제이컵 엄마가 돌아가셨는데도 뭔 소리인지 모르고 지금 즐겁게 옆에만 보고 있네. <laughs> 얘네들 7살 때 갔으니까 지금 제일 큰 애가 15살이에요. 옆에다 적고 있는 애들도 있네요. 손에 적어서 쉐린. 준비 많이 했네요. 말씀 암송 카드도 줬었거든요. <laughs> 필리핀은 중국처럼 여자애들이 조금 더 열심히 똑똑한 것 같아요. 남자애들은 좀 샤이하고요. 여자애들이. 저기 가운데 핑크 핫팬츠 입은 우리 쉐하니의 언니 신라메이가 결혼했거든요. 딸이 수치가 있는데 이번에 또 아이들에게 미싱을 지도해 준다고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요. 오른쪽에 우리 검정 반팔 티 입었던 우리 채아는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빨간 티셔츠 입은 저 아이하고 같이 너무 많이 아파요. 마음이 아프네요. 우리 제이콥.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32세.
Salmo 1, versikulo 1 hangtod 6.
<laughs> 영어를 좀 잘하는 애들은 잘하지만 우리나라처럼 영어를 7살 말고 8살부터는 영어를 다 가르쳐서 10살 정도면 돼요. 저 가운데 있는 우리 차리진 마을에서도 왕따고 제일 그랬었던 아이인데 결국은 <laughs> 사고 쳐가지고 낙태가 안 되는 나라에서 애를 낳아버렸어요. 사무엘, 남면 사무엘이고 여자면 한나로 하기로 했는데 사무엘이 태어났어요. 6월에. 캐스는 6월에 가고 또 사무엘은 6월에 태어나고.
Verse number 3. That person is like a tree planted by streams which yields its fruit in season, and whose leaf does not wither.
여름 더운 나라예요.
Whatever
오, 우리 마키 소리가 들리는데.
Whatever they do prospers.
Ikatulo, ug siya mahisama sa kahoy nga natanom sa daplin sa kasapaan sa tubig, nga nagadala sa iyang bunga sa iyang panahon.
자기네 나라 말이라 역시 잘하네, 영어보다. 제가 꼭 그렇게 하거든요.
Sansang dahon usab dili malaya.
영어하고 또 세부아노 하고 그 다음에 한국어하고 이랬던 건데
Bisan unsa nga ginabuhat niya magamauswag.
Verse
영어하고 또 세부아노 하고 있네.
Tringisi.
사진 찍어주는 여자 목소리가 들리네요. <laughs> 자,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찾았던 히브리어, 헬라어로 된 파피루스에 들어있는 거고요. 오래된 성경책 찾아가지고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거 찾았습니다. 이거는 세계에서 좀 오래된 또 책, 성경책이었고요. 인터넷에 나와 있더라고요. 저도 루트 500년이라서 재작년에는 전부 가봤지만 저 뒤에 있는 돼지를 얘네 가족에게 줬고요. 아이, 크리스찬 한 살 때 조그말 때 어린애들 찍었었는데.
Go! Usbe. Katawa nga thank you Jesus.
<laughs>
Eh, usab thank you Jesus.
필리핀 남자애들은 좀 shy해요. 지상명령이라고. 이거는 제 나이 56세일 때 모습이에요. 이거는 제 47세, 47세죠. 47. 이거는 49이에요. CCC. 아, 그때 CBMC 전체 오카리나 연주고요. 이거는 이제 성경책을 집집마다 애들에게 나눠주고 암송하게 시켰어요. 이제 우리 마을에 자전거를 어느 분이 타시던 걸 한국에 가시면서 후원해 주셔서 바퀴 놓고 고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이들에게 쌀 나누기, 사랑의 쌀 나누기를 49차에서 멈췄거든요. 꾸준히 이렇게 나눠주고, 이거는 제가 54세, 53세에 갔으니까 54세 때고, 이거는 조그만 거래도 감사하며 기도하는 아이들의 습관을 주는, 어느 목사님이 쌀을 두 푸대 가져오신 거를 또 아이들이 기도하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집에 놀러 온 거네요. <laughs> 그래서 기도, 필리핀은 저렇게 기도를 하지만 여자아이처럼 고개를 살짝 숙이라고 그래도 저렇게 기도를 해요. 이거는 아까 말한 대로 게스트하우스예요. 게스트하우스하고 또 차하고요. 외국인에게는 현찰로만 구매할 수 있는, 앞에 엔진은 현대 거고요. 뒤에는 필리핀 스타일. 이건 정말 아팠어요. 59세. 그게 아마 지금 갑상선인데 아플 때 모습이고요. 이거는 60세 된 제가 한국에 와서 코로나로 아플 때였습니다. 아니, 코로나로 아픈 게 아니고 갑상선 항진 때. 이거는 저희 교회 부지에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많이 새까매지네요. 지금 보니까 태양빛이 엄청 까매요. 이거는 열대 과일이네요. 목사님 댁에, 필리핀 목사님 댁에 있었던 거를 제가 찍었어요. 필리핀 과일들. 이거는 이제 우리 학생들의 모여가지고 주일 예배 때인데 쌀 나누기 하고 있었고요. 지상명정 리파이어 크로싱 애들이에요. 리파이어 크로싱. 이거는 쌀 나누기 하면서 그때 그 모습들인데 돼지 장학금 받을 아이들이고요. 나눔과 기쁨 5798 지회라고 그래가지고 1대1 장학금이에요. 장학금 3만 원씩 해주실 분들은 지금 현재 6분이세요. 그동안에 8분이었는데 두 코로나 때문에 차리진하고 크리스찬을 지금 못 해주고 계시는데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 한 아이가 학교에 갈 수 있도록 해주고, 이거는 저희 교회입니다. 교회 부지를 지금 교회에 들어설 수 있도록 임마누엘 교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게 사랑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때, in His time, God's time, 하나님의 때, 시간에, God's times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고요. 우리 마을 아이들에게 정말 8년 동안 너무 많은 것을 쏟아 부었었던 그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 아닌가 싶어요. 한꺼번에 1,000페소씩 이렇게 주니까 그때는 좋은데요. 안 되겠다 싶어서 50페소씩 줬다가, 이건 제가 그린 그림이에요. 주님의 고통과 샤론의 꽃을 그렸었고요. 이건 도너츠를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마시멜론 좋아하는 걸 전도하려고. 우리 제롬의 집이에요. <laughs> 제롬이 나무 해와요. 거기는 전부 다 이렇게 나무 해요. 이거는 우쿨렐레를 밤베레스 그때 후원해 주셔가지고 가지고 가서 더워서 제 머리가 막 흐트러졌네요. 이 아이들은 에어컨도 없이 그늘에서는 별로 덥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우쿨렐레를 지도하고 있습니다. 이 북은 그쪽 아이들은 이렇게 작은 북 같은 거는 행진을 해요. 그래서 행진할 때 쓸 수 있고요. <laughs> 이건 더워가지고 했었던 그런 시간들이네요. 이거는 이제 어느 분이 뜨개 자수로 이렇게 뜨개질을 해가지고 타월, 설거지 타월을 해주셨고요. 아, 우리 수치하고 스테판이네요. 말씀을 또 암송하고 있고요. 또 학교에서 전도하게 되면 또 오는 우리 아이들이에요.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전도할 수 있도록 아이들이 오는 거고요.
말씀을 암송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laughs> 아이들 더워서 음료수하고, 처음에는 우리 젖소에서 젖이 나오는데 임신해서 애를 낳아 젖이 나오지 아무 때나 나오는 게 아니고요. 아, 우리 부르젤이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학교 보내기를 2020년도에 2월 제가 20일 날 귀국했거든요. 학교에 데려다 주고 오는 거고요. 갈 때마다 이렇게 짐을 5개, 6개씩 싸고 메고 지고 이고 이렇게 갔었던 그런 시간들이네요. 이쪽은 이제 넘어가지 말라고 길에다 세워두고 있는, 제가 이게 41차 때 갔었던 그런 모습 같아요. 옛날에는 척하면 되는데 이제는 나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기억력이 많이 없어졌어요. <laughs> 이런 모습으로 이제 함께 정말 이고 지고, 이거는 기타예요. 기타가 없었는데 무지개 교회에서 쓰시던 권사님이
Oh, thank you, thank you. Next.
아이들에게 책가방을 사주던 날이에요. 학교를 또 새로 다니는 아이들에게 전부 책가방을, 이 어린 차리스 오른쪽 애가 14살에 애를 낳았어요. 차리스 동생이고요. 9살에 학교를 들어갔어요. 맨 처음 배운 말이 Thank you Jesus예요. Jesus, Jesus, thank you. <laughs> 지금은 Thank you Jesus라고 말 잘하죠.
Oh, thank you, thank you. Next.
이제 우리 마을에 처음, 이게 리빠요 애들이에요. 5명, 6명. 리빠요 크로싱이 구두수성공집 앞에서 네, 찍었던 거고, 이거는 저희 마을에 쉐안이 저거 지붕 수리 같은 거 이거 전부 하나님께서 해주셔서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해주셨거든요. 이제 결혼한대요. 우리 제아죠. 스페링은 다른 또 제아는 이번에 결혼한대요. 초대를 했는데 제가 학교 다니는 시간이라 4월에 한다고 그러는데 못 가게 됐고요. 이거는 또 우산을 후원해 주신 우리 글로리아 선교사님 때문에 우산을 전체 나눴죠. 4번 정도. 제가 17살 여고 시절입니다. 이거는 22살 홍대 미대 가려고 정말 열심히 그림 그렸었을 때 옛날 그 장면. 이거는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병아리 그 무용했을 때요. 이거는 제 나이 60 정말 아팠습니다. 이때가 바로 갑상선 항진. 한국에 오자마자 이때는 여고 때 김미경인데 정말 우리 보고 싶은 친구예요. 근데 서울 어디엔가 갔다는데 우리 혜진이 갔다는데 여고 때 이런 게 유행이었잖아요. 사진 찍는 거. 이거는 제가 화상 입기 전에 이게 32살의 제 모습이거든요. 32살 바로 그 모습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화상을 입었습니다. 10월 28일에. 그래서 32살에 화상을 입었었던 그 모습이고요. 이거는 5년 후네요. 이건 제가 돌에다가 정각했었던 예수님의 모습이고요. 이거는 또 제가 프랑스에서 가져온 재료하고 분채하고 썼던 기도하는 모습이고요. 이건 또 그림자를 찍어보았습니다. 정말 필리핀 선교지를 다녔던 그 선교사의 어떤 삶이죠. 오고 가는 길에 이거는 선교지가 아니고요. 길거리 갈 때도 저 가방에 넣어서 다닌다 이거예요. 김을 나눠줬을 때 우리 강민지 회장님 CBMC에서 그때 후원을 해주셔서 김을 놔줘서 학교에 다니게 해줬고요. 이거는 손 들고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티셔츠를 또 전주에 우리 양 목사님이 후원해 주셔가지고 티셔츠하고 기도하는 모습. 이거는 이제 개인 선교 통장입니다. 선교 통장으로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이거는 장학금이에요. 아이들 1대1 장학금. 아이들에게 전해주는 자기가 이렇게 원하는 학생인데 아직 절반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 외에 나머지 아이들은 조금 가슴 아파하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게스트하우스의 옆면에서 이거를 찍어준 우리 테스는 지금 하늘나라에 가 있지만 32살에 이거는 바나나 나무가 엄청 컸어요. 이거는 예쁘게 제가 꽃 가꾸던 거 필리핀 스타일로 가꿨어요. 이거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아이들에게 장학금, 돼지 장학금을 주는 장면들이고요. 또 돼지들을 열심히 키워서 아이들에게 또 전달하고 마을 사람들에게 전달합니다. 말씀을 암송할 수 있는 지금 아침 저녁으로 청소하고 낙엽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큰 나무가 있어서요. 그래서 하고 있고, 이거는 세멘트 아이들과 함께 했었어요. 시멘지를. 필리핀 사람들은 아무리 돈을 가지고 좋아도 그냥 그만 해버리면 안 돼서 하다 말고 다른 데 일자리를 가는 바람에 저희가 했고요. 이거는 망고나무, 우리 사무엘이 태어난 기념으로 또 망고나무를 심었는데 이거는 사무엘 기념이 아니고 1년 전에 몇 월 며칠이라고 적어서 망고나무를 심었던 적. 이거는 CBMC의 우리 강무진 회장님이 후원하셔가지고 집을 지어줬었습니다. 밤부로 집을 지어준 집에서 너무나 형편없이 살았었거든요. 근데 밤부에 이제 천막은 또 제가 해줬고요. 저기 위에 비가 되지 않도록 새지 않도록 해주었었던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고 게스트하우스예요. 게스트하우스 크기 때문에 우리 제이콥이 섰네요. 테스가 찍어줬는데 지금 테스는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코로나로 두테르테 대통령님의 확실한 박정희 대통령 같은 마음이 좀 있으셔서 완전히 통제령을 내려서 제가 사실은 갈 수가 없습니다. 은퇴 비자 3천만 원인가 2천만 원으로 내렸지만 5천에서 그거 주는 사람은 요즘 갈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그 은퇴 비자를 안 했기 때문에 아직은 못 갑니다. 그래서 이거 닭장에서 닭 키우고 있어요. 이건 guest room인데 여기서 미싱을 할 거예요. 미싱 수업도 하고 전부 다 사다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미싱 과외죠. 아이들에게, 큰 아이들에게 미싱을 배워서 에코백을 만들어서 학교도 다니고 또 판매도 할 수 있도록 그런 솜씨 좋은 정말 필요한 실용적인 그런 가방이 나오기를 바라고요. 우리 제이콥을 비롯해서 아고와 뭐 수치 전부 다 춤추고 찬양하며 기뻐 찬양하고 있는 것이고요. 사랑한다고 전해주고 있고요. 아우, 돼지들이 숭숭숭. 이 어미 돼지 큰 거 두 마리는 이번에 쉐린 가족하고 브루스 가족, 브라이언 가족에게 줬고요. 키워서 닭들도 전부 마을에 하나씩 나눠줬습니다. 하나님께서 차를 또 허락하셔서 우리 임마누엘 처치하고 베다니 미션에서 하고요. 소 키우고 돼지 키워서 아이들의 장학금으로 우리 아이들이 지금 많이 컸어요. 미라클 젖소를 우리 발장로님, 다니엘 장로님이 또 이렇게 후원해 주셔가지고 지금껏 아이들에게 우유도 먹고 쑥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선교지에. 이거는 제가 제 토종닭이 새끼를 그때 11마리 낳았는데요. 그래서 다 죽고 한 마리 지금 살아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6마리 살았다고 그랬어요. 브라이언을 비롯해서 1기생이죠. 지금 얘네들은 2기생입니다. 우리 2기생 아이들이 주님 앞에 찬송하고 14살짜리 아이가 임신을 했어요. 애를 낳았어요. 우리 차리스. 이 어린애가 무엇을 이제 학교는 못 가잖아요. 무엇을 하고 남은 인생을 살까 하다가 생각한 게 미싱이거든요. 4년 전에 기도했을 때는 응답을 안 주셨는데 이번에는 일사천리로 미싱 후원을 다니엘 장로님과 정재덕님이 또 해주셔서 물론 저도 한 300만 원 정도 냈지만 그렇게 해서 미싱 4대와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져서 이제 아이들이 전달된 그런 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린 왕자 사진은 우리 사무엘의 어린 왕자 되는 그 꿈. <laughs> 요즘 제가 작년에 아프니까 몰골이 이렇더라고요. 필리핀에서.
몰골이 이렇군요. 이거는 이제 한국에 와서 최근인데요. 나이가 드니까 치아가 누래져요. <laughs> 황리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요즘 기도하고 있습니다. 건강 때문인 것 같아요. 오버록 이거 이제 보냅니다. 그럼 우리 아이들이 오버로크해서 할 수 있도록 미싱으로 하나님 주님 축복해 주실 겁니다. 아이들이 학교 다니고 먹고 살 수 있도록 이 미싱 작업일이 아이들의 손을 거쳐서 전 세계 사람들이 메고 다니는 그런 가방이 됐으면, 들고 다니는 가방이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팔이 빠지도록 선교지에 갔었고, 이 망고나무가 어느 정도 컸을 때 이 그늘 아래 저는 죽어 없어져도 앉아서 쉼의 시간, 주님의 쉼의 시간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을 아이들이 듣고 보고 뿌렸던 그것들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요, 살이 8kg가 빠졌어요. 그래서 이런 모습입니다. 이거는 퉁퉁 부었던 얼굴로 지난번에 제주도 갔을 때 355-910843509007, 355-910843.